2022년 10월 14일 예심찾기. 주님, 항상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15년 이상 믿음 생활을 같이 하신 땡땡 집사님이 계시다. 그분은 늘 정기적으로 사춘기 아이가 반항하며 집을 나가듯 교회를 떠나서 쉬거나 이 교회 저 교회 순례한다. 그래서 함께 살아온 믿음의 정이 있어서 늘 권면하며 붙잡아가며 함께 해왔다. 지난 12월에도 그렇게 마음을 잡지 못하길래 식사를 같이 하며 집사님, 이번이 마지막으로 집사님 마음을 잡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러쿵 저러쿵 하며 나가시면 잡지 않겠습니다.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랬다. 그래서 다른 집사님이 나에게 부탁을 하셨다. 전화를 해서 만나보시라고 하신다. 참으로 안타까웠다. 여기를 떠나 저기로 가면 져야 할 십자가가 없을까 하며 나는 속으로 정죄하게 되었다. 이런 나의 모습을 보자니 또 한심하게 나도 정죄하고 판단하는 죄를 짓고 있었다. 주님, 저도 왜 이리 자꾸 넘어질까요? 저의 악함을 용서하세요 하고 생각하는 순간, 아, 땡땡 집사님도 이렇게 약해서 자꾸 넘어지는구나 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래서 다시 원점에서 그 땡땡 집사님을 보게 되었다. 그리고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길래 기도하며 기다려 보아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권사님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땡땡 집사님이 다시 교회에 나오기로 했다고 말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가 부족했습니다. 주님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저도 처음 마음으로 함께 보듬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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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주님 늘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